안녕하십니까. 호호척추관절의 김준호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다루었던 골절에 대한 내용에 추가적으로 언급해 보고자 합니다. 저번 시간에는 골절의 정의와 진단법, 개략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언제 골절을 의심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골절로 진단받은 후 주의할 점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골절이 생기는 기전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딘가에 부딪히는 외상이 제일 흔한 것이겠지만 공에 손가락을 맞거나 발목을 접지르면서 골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내지는 재채기를 심하게 하거나 골프 스윙을 한 이후에 늑골 골절이 생기는 경우도 간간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골절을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대개는 특정 부위를 눌러서 어마무시한 통증이 생기는 경우 골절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뼈를 둘러싸고 있는 골막이라는 조직은 신경이 풍부하게 분포했기 때문에 뼈가 어긋나면서 자극이 크게 오기 때문입니다. 또는 며칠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통증 자체가 첫날에 비해 별로 호전되지 않거나 오히려 더욱더 증가해 있으면 골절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타박상의 경우 이, 삼 일만 지나도 많이 가라앉기 때문이죠. 따라서 어떤 연유로든 통증이 발생했는데 위와 같은 특징이 확인된다면 꼭 골절 유무를 정형외과 의사에게 진료받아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에 손가락을 맞아서 골절이 생길 수도 있는 만큼 비용 부담이 낮은 엑스레이 꼭 확인하셔서 골절 여부를 체크하시고 그에 알맞은 치료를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골절로 진단받은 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번 편에도 말씀드렸듯이 금이 갔다고 깁스만 차는 것은 아니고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두 동강이 났고 각이 졌다고 하여 다 수술하는 것은 아니고 깁스 차면서 경과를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에 대해 제대로 진료를 받으시고 치료 방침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료 방침을 받으셨으면 그에 잘 따라주시는 것이 옳겠습니다. 깁스를 차자고 하였으면 가능한 오랜 시간 동안 깁스를 차주셔야 하며, 수술을 하자는 말씀을 들으셨으면 일정을 빠르게 조절하여 일 주 이내에 수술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깁스 차는 게 귀찮아서, 안 차도 잘 붙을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엑스레이 확인하러 왔는데 골절이라고 해서 놀라긴 했지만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골절은 아닌 것 같고 통증도 없어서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치료 방침을 잘 안 따라주십니다.
그리고서는 다음 주에 더 어긋나서 나타나시거나 아예 수개월이 지나서 이상하게 틀어져서 붙은 상태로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골절 치료 과정은 불편합니다. 골절 부위를 안정화시키기 위해 고정해야 하므로 일상생활에 매우 큰 불편을 초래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필요에 의해 하는 치료이므로 환자분들은 잘 따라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로는 골절과 관련하여 의사가 아닌 사람들의 의견을 듣지 마시길 바란다는 것입니다. 몇몇 환자분들이 제가 골절로 진단을 내렸음에도 기어이 골절 부위에 피를 뺀다는 목적으로 침을 맞고 오시는 경우를 봅니다. 그리고 그 중에 감염이 되어서 참으로 먼 길을 돌아가게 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제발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피부에 작은 생채기가 나서 발생하는 연조직염, 대개는 피하 지방 정도에 국한되기 때문에 항생제 며칠 치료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골절 부위는 잘린 뼈의 단면이 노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에 세균이 잘못 들어가게 되면 골수염이 될 수 있습니다. 골수염이 얼마나 무서운지는 조금만 검색해 보셔도 알 수 있습니다. 재발에 재발을 거듭하는 골수염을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는 치료, 아니 치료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런 류의 위험한 행위는 절대 하지 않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골절된 뼈를 인위적으로 빨리 붙게 하는 치료법은 실질적으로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골절에 도움될 만한 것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뼈를 빨리 붙게 하는 치료법은 없다고 하였지만 골절 치유에 도움이 되는, 적어도 이론적으로 필요한 치료 기간 정도에 뼈가 붙을 수 있게 하는 방법들은 존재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골절 부위를 잘 보호해 주는 것입니다. 수술을 했든 안 했든 깁스로 잘 보호해 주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그 다음은 적절한 영양 공급입니다. 골절된 뼈를 다시 회복시키는 과정은 꽤 큰 에너지와 영양 공급을 요합니다. 특히나 단백질과 칼슘이 제일 중요합니다. 뼈의 기본 구조를 이루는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는다면 뼈는 더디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단백질과 칼슘 섭취를 충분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뼈를 건강하게 해준다는 홍화씨 등의 건강기능식품은 별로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오히려 골절을 핑계삼아 이 기회에 좋아하시는 음식을 마음껏 드시고 스트레스를 관리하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건강기능식품에는 큰 기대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골절 진단 시 주의할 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골절은 꼭 빠르게 진단을 받으셔서 올바른 치료를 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호호척추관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